영어라는 것은 언어입니다. 즉 읽기와 듣기뿐만이 아니라 쓰기나 말하기까지 다 되어야 되는 어떤 유기체 같은 존재인 거죠. 우리 학생들이 일찍부터 영어 공부를 시작하고는 있지만 파닉스다, 문법이다, 독해다 다 떨어진 조각으로만 언어를 공부하다 보니까 이게 재미난 언어라는 것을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영어라는 것이 재미난 스토리를 담을 수 있는 살아있는 언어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스토리 읽기, 다독을 통해서 인풋을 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아이들에게 다양한 종류의 책을 읽히는 다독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이 소리와 문자를 연결하는 파닉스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인쇄 매체에 관심을 가지는 나이에는 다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은 읽는 즐거움을 통해서 파닉스를 또 터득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런 의미에서 다독의 시작은 초등학교 이전부터 빨리 시작할수록 좋습니다. 무엇보다 다독에서 중요한 것은 쉬운 동화책을 선택하는 것입니다. 본인의 레벨보다 더 쉬운 동화책을 고르는 게 중요한데요. 어휘를 보면 98% 이상의 어휘를 아는 동화책이 자신에게 맞는 동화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쉬운 동화책을 먼저 고른 다음에 그 다음에는 많이 읽으세요. 이것은 권수도 중요하지만 시간도 길게 두고 오랜 기간 읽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흥미를 줄 수 있는 재미난 토픽이나 스토리를 선택하는 것이 다독에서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중요한 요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가까운 일본에서도 오래전부터 다독 프로그램으로 영어 능력 향상에 효과를 거두고 있는데요. 특이하게도 일본의 대학생들이 다독을 통해서 토익 점수의 향상을 괄목할 만하게 거뒀다고 많은 보고가 있었습니다. 아무래도 영어로 된, 외국어로 된 책을 읽다 보니까 아이들이 흥미를 잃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럴 때는 조급해하지 마시고요. 노래를 통해서나 혹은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다양한 자극을 줄 수 있는 매체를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책으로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요즘에는 다양한 비주얼을 가진 그런 매체들을 선택을 하셔서 즐겁고 재미있게 흥미를 이끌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렇게 아이가 텍스트의 즐거움에 빠지게 되면 그 이후부터는 다시 동화책으로 돌아가서 다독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